해외여행이 불가능해진 상황에서 한때 일본의 여성들을 중심으로 도한놀이. 도한놀이가 뭐냐면 호텔에 한국 음식 등을 싸들고 가서 마치 한국에 여행 간 것처럼 연출해서 노는 것을 말한다고 하네요. 참 그 한국이 대단하네요. 봉봉. 어, 굉장한데, 어, 이걸 보면서 김밥. 아니, 김밥은 일본 음식 아닌가? 어, 뭐죠? 비빔밥. 한때 실감이까지 할 정도로. <laughs> 아, 치킨, 허니버터칩, 봉봉, 칠성사이다. 어... 아, 스티커 사진. <laughs> 아니, 일본 맞네요. 제이 제, 자팬. 콜라는 이건 아, 칠성사이다랑 콜라 이제 주니까. 아, 김밥 김밥 근데 일본 아니 아니 일본에서 한국에 한국에 해석한 걸 일본으로 다시 역수출하는 어, 대단한 이걸 뭐야, 여의도 한강공원 놀이하나요? 꽤나 유행해서 티비나 유명한 매체 등에서 소개되었다. 의문의 도한놀이? 아니 이거 <laughs> 아, 이 컨셉 뭐야 이거. 아, 어쩌냐. 아니 근데 실제로 이거 뭐지? 그 한국 한국의 그 군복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. 일본에서 참 <laughs> 어처구니 없어서. 아, 참 정말 <laughs> 어쨌든 도한놀이 잘 봤습니다. 잘 봤습니다. 뭐 일본이 역사를 이제 좀 역사를 이제 서로 이해하고 뭐 좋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해야겠네요.